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기어오르지 마. 아, 이게 전부는 아니지.
웅웅 한다고요? 마이크 또 고장났나?
재밌게 해봐. 아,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뭐지 저거? <laughs> 잠깐만. 와, 영화님.
빛이
와,
모두를 구원하길.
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영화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와, 갑- 잘못 누르신 거 아니에요? 환불해드려야 되는 것 같은데. 딴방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답을 찾을 때는군요.
<laughs> 잠시만. 뭔가 이상한데. 잘못 보내셨으면 말씀해주세요.
자,
제 다시 붙여드릴게요.
제법인가?
어, 어, 제, 제 방,
야, 후회하실 텐데요.
어, 그럼 대사도, 타자도 안 쳐주시는데, 지금.
당신에 대한 분석은 끝냈습니다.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와, 처음 받아. 아니다, 저번에 그 학원장님이 한번 어, 십만 원 쏴주신, 있긴 하구나.
방해한다면
도전하는 거야?
대사 한번 쳐주시죠. <laughs> 어우, 어, 되게 놀랬다.
물러서지 않으시나요? 참.
친구 이름도 아닌데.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전부 다 뒤집어주지.
얼떨떨하네요, 진짜. 현질하라고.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어쩔 수 없네.
그동안의 성과 도와주시 보여드리죠.
지금 바로 설날 패키지 사러 가야겠습니다.
기어오르지 마. 답을 찾을 때는군요.
아직 부족하네요.
제가 도울게요. 끝없는 연구와 탐구가 가져온 결과입니다.
받은 만큼, 어, 받았으면 써야지.
어때요?
오락으로 번 돈은 오락으로. 이래놓고 잘못 보냈어요. 환불, 환불해주세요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저한테 쏘신 걸 맞기를. 실버 등급은 뭐냐? 아, 오락기로 사면 안 되는데. 어, 여기서 사면은 내 포인트가 아니라 내 계정 그걸로 들어가가지고. 아, 영화님 정말 감사합니다. 영화님 덕분에 어, 또 현질을 합니다, 제가.
이걸로는 이제 그거 사면 되지. 아, 수요일날 이게 패키지죠, 그거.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주리라.
조에릭요? 신캐릭이나 나왔으면 좋겠어. 육성, 아, 육성이래. 삼성. 못 뽑은 거. 보자. 영환님, 철강성님, 그 다음 학원장님, 그 다음 나한테 스킨 사라고 오만 원 준 사람, 바오밥님. 네 분이 큰 손이시네. 장난 아니네. 아니, 아니 살면서 내한테 누가 월급 받는 거 이런 거 말고는 누가 <laughs> 오만 원, 십만 원을 줘요. 다 기억해야지. 기억을 못하면 나쁜 놈 아닌가요, 그건. 나는 학고 유튜버인데. 천 원은 그래도 천 원까지는 기억은 다 못해요. 어. 이제 기억나는 건 오만 원 돈, 만 원, 아, 십만 원 돈은 기억이 할 수밖에 없죠. 착한 유튜버가 아니라 <laughs> 살면서 솔직히 누가 그렇게 돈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디? 아, 아니다. 자, 뽑아보겠습니다. 아, 채널이 후지다. 십일만 원의 현실. 어, 십일만 원짜리입니다, 이게. 녹화해 놓을 걸 그랬다. 나중에 클립 따야겠다. 어? 이게 십일만 원입니다. 이게 십일만 원. 영화님. 와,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사겠습니다. 어, 지금 바로 사겠습니다. 뭐야? 영화님 나보다 형님일 것 같아. 지금 바로, <laughs> 바로 받겠습니다. 합리적 소비고 나발이고, 아, 도네가 들어왔는데 그냥 바로 사겠습니다.
<laughs> 뭔가 바로 골드 등급이 됐어. 어, 제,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 이거, 이걸로 현질을 하는 게 아니라서 제 거는 플래티넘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걸로 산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 게임, 이 뭐라노, 인게임 블루스택, 어 맞다, 블루스택. 보통 다른 계정으로 연결돼 있거든요, 이게 현질하는 계정이. 어, 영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영원히 안 잊혀질 것 같다. 친구 이름 중에 영환이 없는데 내한테 돈 빌려간 놈, 돈 빌려간 친구가 이걸로 갚을 리도 없고 걔는 안 갚을 것 같고. 어쨌든 영환이 감사합니다. 아,
리카도님, 손님, 아, 아니, 방문자가 왔어.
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바로 십육만 오천 원. 어, 스마게 개새끼들. 어, 스마게 개새끼들. 이건 편집해가지고 스마게 박제시켜야겠다. 내가 애지간히 귀찮아서 잘 안 하는 편인데 편집은. 어, 이거는 박제다. 나쁜 새끼들. 에픽세븐은 특히나 pay to win이 되게 체감 지수가 낮은 편이잖아요. 어, 영환님! <laughs> 잠시만요.
이게 뭐?
아, 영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 어, 이거 뭔데 진짜.
후회하실 것.
어, 자, 뭐 로또 걸리셨나? 어, 왜 이러지? 영환님 평소에도 타자 한 번 안 치시는데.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이거 할 때가 아니고 또, 아, 이거 할 때가 아니구나.
재촉하지 마.
뭐 사, 안 산 거 있나?
좋은 물건이 많아요. 마음껏 둘러보세요.
어, <laughs> 이거 살, 이거 살 때가, 저거 돌 때가 아니고, 좀 십일만 원, 십만 원을 받았는데, 월정액 이런 거는 나중에 사고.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안 된다, 아직. 이번 건, <laughs> 이번 건 좀 이따 패키지 하나 뭐 다시 뜨면은, 그거는 그때 살게요. 아, 이거는 지금은 살만한 게 없어요.
어서 오세요.
어, 지금은 살만한 게 없어. 아, 월소환 이거는 짤짤이라서 만원짜리라서 십만 원짜리가 지금 없어요, 이게. <laughs> 아, 받았으면 써야 되는데, 지금은 솔직히 합리적 소비가 아닌 것 같아. 지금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번 달은, 이번 턴은 제가 그냥 뽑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영아님 감사드립니다. 와, 오늘 이십오만 원 쏴주셨어. 저도 처음 봤어요. <laughs> 아니, 다른 방송 보면서도 못 봤어요. 진짜.